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약간 댄스 가수처럼 이렇게 어, 착장을 하고 어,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드리스반노튼의 비스코스 셔츠입니다. 아마 백 퍼센트 비스코스 셔츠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실크 같은 느낌도 나고 주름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지고, 또 사십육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껴! 어, 이렇게 팔이나 막 이런 데 막 되게 끼거든요 지금. <laughs> 그래서 사실 편한 셔츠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약간 댄스홀 느낌 멋있지 않나요? 어, 약간 좀 라운지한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번 시즌에 유난히 멋있는 브랜드들에서 이런 파자마 관련 아이템들, 라운지 관련 아이템들을 많이 내놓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느낌이 나는 품목을 착장에 하나 얹었을 때의 멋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어, 레더랑 같이 입고 싶어요. 왜냐면은 레더에 이렇게 노란색이 붙었을 때 사람이 좀 되게 멋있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 되게 뭔가 좀 성숙해 보이고. <laughs> 두 번째로 소개해볼 제품은 바로 노다입니다. 노다의 공공이 모델 이제 트레일 러닝화인데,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웃 오브 올이 이제 저기 한남동에 런칭을 했어요. 파티클 스토어랑 같이 해가지고 쇼룸을 오픈했는데 거기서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 저 같은 경우는 노다를 실제로 구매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발등 발볼러인데 노다가 그렇게 편하대. 그래서 원래 사실 공공일 스니커즈를 구매해보려고 했어요. 공공일이 제가 알기로 조금 더 데일리하게 러닝할 수 있는 신발로 알고 있고, 이 공공이 모델이 트레일 러닝화로 알고 있는데 요거를 선물해 주셔서 공공일을 안 사게 됐는데 이것도 너무 편한 거 있죠. 실제로 제가 신고 뛰어봤거든요. 안정감이 장난이 아니야. 이게 노다가 브랜드의 코어 자체가 굉장히 프리미엄한 소재들로 만든 러닝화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가볍고 푹신한 쿠션감도 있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 신발이거든요. 혹시 노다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는 너무너무 강력 추천하고 싶고, 그 중에서도 이 오크 컬러가 정말 예쁜 것 같아. 아니면 이제 형광색? 이야기를 조금 이어서 제가 실제로 아웃 오브 올 쇼룸 그 매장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거의 천국이야. 어, 왜냐면은 바잉하는 브랜드들이 다 러닝 관련된 브랜드예요. 그래서 일 층에 노다부터 시작해서 특히 디스트릭트 비전 전 선글라스를 껴보고 싶었는데 굉장히 많은 종류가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글라스도 다양하게 한번 착용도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위층에 세티스파이 러닝, 뭐 소어 러닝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제가 또 세티스파이 러닝의 비니 써보니까 비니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요즘 머리가 기르면서 비니에 관심 좀 생겼는데 세티스파이 러닝 비니도 좋았고, 그 다음에 장갑도 좋았어. 저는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가을이 시작됐고 곧 겨울이 다가올 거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러닝할 때 되게 선선한 날씨인데 제가 듣기로 겨울 러닝이 그렇게 안 좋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차가운 공기를 직접적으로 들이쉴 때 되게 폐가 많이 망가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겨울 러닝은 사실 군대 때 말고는 뛰어본 적이 없거든요. 어떤 품목들이 필요한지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실제로 장갑이 필요한지, 어떤 비니가 필요한지, 이렇게 코로 호흡할 때는 어떤 품목이 좋은지 혹시 러너분이 있으시다면 이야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바로 요 미우미우의 셔츠입니다. 요거는 사실 지난번 컨텐츠에서 제가 보여드렸어요. 이제 신사동에 위치한 second hand shop이죠. 스틸라이스에서 구매한 미우미우 셔츠인데 사이즈감이나 실루엣 같은 게 여성복 같은데 꽤나 여유롭게 나와서 어 제가 구매를 하게 되었고, 넥라인에 보이세요? 조금은 destroyed하게 마감 처리된 거 보이시나? 이런 식으로 소매단도 마찬가지로 조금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밑단도 마찬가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그 부분부터 매력적이더라고요. 왜냐면은 이렇게 스카이 블루한 컬러의 셔츠는 자칫 너무 정돈된 이미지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 이미지가 정돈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저도 뭔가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링 자체가 정돈된 스타일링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의 조금 그런 투박한 맛이 있어서 좋았고, 카라 같은 경우도 되게 레귤러한 사이즈라서 이것도 마음에 들었고, 무엇보다 입었을 때 실루엣이 조금은 레귤러한 느낌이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랭이 셔츠랑 마찬가지로 에프더블유 시즌에 레더 자켓 안에 이 스카이 블루한 셔츠 컬러를 깔아줬을 때 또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세련되고 굉장히 멋스럽다라는 생각에 이 셔츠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볼 제품은 바로 STU의 스트라이프 가디건인데 요거 너무 예쁘게 잘 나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요 이제 그린 컬러랑 오렌지, 화이트 컬러가 이렇게 원사가 섞여 들어간 그런 니트웨어인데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제 STU 같은 경우는 뭔가 국내에서 약간의 좀 마르니처럼 재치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품목 특히 이번 시즌에 약간의 코어 아이템이 아닌가 또 감사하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이 컬러를 골라봤는데 코듀로이 팬츠랑 스타일링을 해도 좋은 것 같고, 아니면 조금 더 쿨한 맛으로 chino 팬츠랑 같이 입었을 때도 멋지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올 겨울, 가을 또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이 브랜드 아모멘토의 비니를 어, 구매를 하게 됐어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Satisfy Running 비니 마음에 들었다고, 요즘 머리가 길면서 비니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겼다고. 근데 요번에 아모멘토에서 비니가 너무 멋있게 나왔어요. 약간의 크리스마스가 떠오르는 느낌의 컬러에다가 브라운이 베이스니까 고즈넉한 느낌도 나고 그래서 샀거든요. 잘 어울리나요? 여러분들? 이거 비니 어떻게 쓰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안 써본 버릇해서. 이런 느낌으로 쓰면은 너무 멋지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뭐 레더랑 같이 스타일링 할 때 쓴다거나 이런 셔츠에다가 이렇게 딱 써주면 뭔가 좀 고수 느낌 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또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아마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되는 브랜드 같아요. 바로 브랜드 폴로 랄프로렌의 선 캡. 어, 정식 명칭은 twill long ball cap입니다. 요거를 구매했는데 제가 이제 인스타 이제 팔로우 이제 아는 분 중에 그 조스라운지 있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파자마 브랜드거든요. 조스라운지의 디렉터님이 해외여행을 되게 자주 다니시는데 제 스토리에 딱 뜨셨는데 어디 해외여행 가서 요 모자를 딱 쓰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왜냐면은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모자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선캡에 관심이 좀 있었어. 그래서 좀 멋있는 컨, 선캡이 없나? 좀 스타일리시한 선캡은 없나? 항상 마음 한켠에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브랜드에서 선캡을 하겠어. 근데 이번에 폴로에서 sun cap을 냈다. 사실 sun cap이진 않지. 근데 약간 그냥 편하게 sun cap이라 할게요. 왜냐면은 요거 뭔가 햇빛 가려주는 sun cap처럼 생겼잖아. 이렇게 투명하게 얼굴 가림막. 그 부분이 너무 멋있었고 안쪽이 이렇게 초록색이야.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너무 클래식한 맛이 있지. 음, 근데 또 화이트인데 약간의 좀 used한 빈티지한 느낌의 화이트라서 요것도 마음에 들고, 뒤에 요 실버 요 부자재도 마음에 들고, 또 어, 이 twill long ball cap인 만큼 요 챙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상상의 나래를 펼쳤냐면은 내가 레더 자켓 딱 입고 볼 cap 딱 하나 쓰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셔츠 단품 입고 요 볼 cap 딱 하나 썼을 때 약간의 휴양지 vibe? 아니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진짜 이런 느낌으로 너무 멋있어가지고 진짜 반해버렸어. 아니면은 앞머리 없는 게 좀 부담스럽잖아. 그러면은 앞머리 이렇게 내려. 음. 앞머리 이렇게 내려서 여기만 살짝 넘겨준 다음에 이런 느낌의 스타일링 어때요? 이런 느낌의 스타일링. 약간 지저분한 소년 vibe? 머리카락이 눈을 찌르지만서도 그 간지가 있는 <laughs> 약간 레더 자켓 입으면은 어떤데? 솔직히 괜찮죠 여러분들? 노랑이 좀 부담스럽다. 그럼 단추 채워. 그러면 이런 느낌이에요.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레더에다가 화이트 들어가니까 확실히 느낌 있지 않나요? 근데 거기다가 챙이 약간의 glossy한 느낌이야. Sun cap vibe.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기로 수량이 많지 않아요. 어, 그래서 혹시 저랑 커플 모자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당장 폴로 랄프로렌에서 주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또 이제 감사하게 보내주신 선물을 소개해볼까 하는데, 디스이즈네버댓 너무 멋있죠? 디스이즈네버댓이랑 그레이트풀 데드랑 저번에 콜라보를 한번 했었잖아요. 이번에 또 한데, 그래서 요번에 또 후드가 이렇게 출시를 했거든요. 지난번에도 너무 귀엽고 예뻤는데 이번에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이거 봐봐. 요렇게 요 곰탱이들이 알록달록하게 무지개 컬러로 이런 식으로 이제 자수가 들어갔거든요. 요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컬러가 좀 많았는데 저는 또 이제 요즘 회색 무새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레이 컬러로 받았는데 요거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 그쵸? 입었을 때 핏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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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요거 요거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요 하늘색 후드 좀 멋있어 보이더라. 왜냐면 지난번에 썰러브 투어 갔을 때도 하늘색 후드가 되게 예뻐 보였거든요. 요것도 원단이 조금 많이 used한 느낌이야. 약간 빈티지한 느낌? 근데 거기다가 또 요 그레이트풀 데드 요런 식으로 이제 그래픽 artwork가 들어갔는데 너무 인상 깊지 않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디스이즈네버댓 참 멋있어요. 저는 특히나 이번에 최근에 고어텍스랑 콜라보 한 거 있잖아요. 그 협업 진짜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꾸준히 고어텍스랑 콜라보를 하고 있지만 요번에 특히 그 워크 자켓, 워크 팬츠, 스케이트보드 팬츠, 레드 컬러 너무 멋있게 봤는데 이번에 또 그레이트풀 데드 이것도 너무 멋있게 보여줘가지고 저는 진짜 디스이즈네버댓 너무 멋있는 것 같고, 그래서 행사할 때마다 꼭 뭔가 호기심이 생기거든요. 어떤 모습일까? 이번에도 만약에 팝업 하면은 방문해서 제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들 그리고 선물 받은 아이템들 중에서 괜찮은 상품들 소개를 해봤는데 좀 짧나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소식 좀 전해드리려고 해요. 어, 뭐냐면은 wishlist 살짝만 이야기해보면은 일단 일 번 여러분들, 그레이 컬러의 trouser들을 정말 정말 열심히 찾아 나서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거 찾은 게 썬플라워의 와이드 팬츠, wide trouser가 있어요. 근데 약간은 좀 flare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막상 입은 모습이 그렇게 flare하지 않아. 적당한 regular straight fit 같은 느낌인데 이게 사진으로 보면 느낌이 안 살아요. 근데 썬플라워의 이십사 에프더블유 비디오를 보잖아요. 그럼 그때 모델이 등장하고 나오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어. 물론 모델 핏은 안 나겠지. 우리 다리 길이가 한정돼 있으니까. 근데 그 컬러감, 실루엣, 그 다음에 주머니가 이렇게 안 돼 있고 요렇게 돼 있거든요. 그 간지가 있더라. 그래서 너무 입어보고 싶은데 일단 샵 아모멘토 품절이에요. 음, 그래서 그레이 컬러 trouser 찾으시는 분들 해외 찾아보니까 좀 있어서 할인 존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두 번째는 샵 아모멘토의 팔로마울 이번에 men's 브이넥 니트가 왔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레이 컬러인데 팔로마울이 여러분들 mens를 정말 정말 잘합니다. womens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점점 가면 갈수록 menswear 에스케이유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품목이. 그래서 좀 이렇게 고즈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지속적으로 주목을 해야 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특히 그 브이넥 니트가 너무 잘 나와서 저 가서 입어보러 갈 거예요. 그거에다가 그냥 뭔가 그레이 컬러 trouser 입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니면 코듀로이 팬츠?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 wishlist 딱 두 가지만 공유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